택시를 탔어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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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 약 두 시간의 웨딩 케어가 끝났고요. <laughs> 결혼해도 될 것 같나요? 뭐라는 거지? 아픈 만큼 확실히 예뻐진다. 헤어샵을 왔다. 클리닉 받고 있어요. 피부 이쁜 것도 이쁜 건데 헤어가 이뻐야 돼. 그래가 정기권을 끊었습니다. Anyway, 커피 주셨으니까요. 짠! 아, 어우 시원하다. 관리만 빡세게 받았을 뿐인데 벌써 밤이 되었다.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 삼백육십 번을 타고요. 선릉으로 갈 겁니다. 거의 삶의 무게 같군. 아니, 어? 중원 철학연구소 그냥 다 보려고요. 사랑, 연애, 결혼 음, 재밌게 보고 올게요. 오 층 가자고. 여기 근데 굉장히 인기 많대요. 제가 특별히 공유하는 거예요. 잘 보고 올게요. <laughs> 왜 저래? 갑자기 왜 자취방 왔냐고요? 사연이 있었어요. 들어봐 주세요. 잠깐만 기다려봐요. 어제 과음을 했다고 했죠? 늦게 일어났어. 카메라를 다 못 챙기고 나간 거 있죠? 어머 어머 어머. 맛있겠다. 아구찜이에요. 어디까지 얘기했죠? 아, 그래가지고 술이 없으면 안 될 것 같아. 어이구 어이구. 마트 가서 또 술을 구비해 왔어요. 그리고 제일 저렴한 애들로. 요 필굿 일 리터가 이천오백 원, 장수 생막걸리가 천사백 원, 삼천구백 원밖에 안. 우리 보통 요즘에 가게 가서 소주 먹으면 사천 원이 최소잖아. 갱냄은 육천 원 한단 말이에요. 게이득. 막맥이 요즘 기가 막혀 버렸다. 일단 이쁘장하고 커다란 컵을 들어요. 막걸리를 따릅니다. 아이고, 죄송해요. 맥주를 처음은 막걸리 좀 많이 넣어도 돼. 그렇게 위안 삼는 중. 가득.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This is 막맥. 요구르트 같고 맛있겠죠? 일단 들이켜. 짠! 어우, 무거워.
아, 어우, 완전 상쾌해. 뭐라 해야 돼? 어, 아, 죽입니다. 그래가지고 자취방에 카메라를 가지러 조명이 없는 거예요. 제 네모난 조명이 있거든요. 마음속에 저장. 죄송합니다. 죄송하니까 한 잔. 짠. 아, 어, 예, 계속할게요. 근데 밤은 좀 늦었고 나가서 촬영하려면은 약간의 조명이 있어야 될 것 같았거든요. 근데 집에는 또 조명이 있잖아. 너무 커가지고 이동 못 하거든요. 오늘 집에서 찍자. 그래서 시켰습니다. 아구찜. 오, 냄새 미쳤는데? 요거 보세요. 아, 맛있겠다. 이거 안 들리네요. 통오징어가 서비스. 일 인 아구찜 시켰는데 딱 걸맞네. 딱 괜찮아. 아구찜은 사실 와사비잖아요. 이거는 진짜 놓칠 수 없지. 아, 진짜 많이 자야 돼. 이렇게. 와사비 파티. 촬영 구도 같은 거 생각해 보면은 제 자취방이 그렇게 넓지 않으니까 좀 애매한 구석이 있지. 좀 이렇게 옆으로 놓고 이렇게 안주 준비됐으면 가시죠. 짠! 아, 아우 좋다. 콩나물 올리고 아구찜 살짝 살 놓고 와사비 이렇게 놓으면 콩나물 더 얹어가지고 우리 풀도 넣고요. 음. 아, 매워. 맛있어. 매콤하게 부탁드렸는데 불닭 맛으로. 맛있으면 어떻게 해야 돼? 가야지. 짠! 아, 아 좋다. 굿초이스. 가려고 찾아놨던 식당들도 있었거든요. 근데 오히려 좋아. 맛있는 아구찜과 막맥 세트를 먹을 수 있는 거잖아요. 좋았어. 아, 저 어디 갔어? 아까 사주 본 거 필기해왔거든요.
<clears throat> 두 가지가 궁금했어요. 어, 아니, 제 미래와 결혼. 나, 그러니까 미래는 뭐냐? 미래의 결혼도 포함되어 있긴 하는데 일과 결혼 이렇게 말하는 게 낫겠다. 전반적으로는 좋대요. 좋다는데 물봄이에요. 오행 중엔 물이고요. 봄, 봄에 태어났으니까. 근데 또 금이 많은 사주라고 하더라고요. 총평을 해볼게요. 저는 나이 들수록 내가 만든 상황 혹은 주변으로 인해 편하게 사는 팔자가 된대요. 그러니까 편하게 잘 산대요. 주변에 많이 도움을 주고 희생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이긴 하대요. 사실 맞긴 하고 좀 약간 지루했죠. 네, 저 지루했어요. 짠! <laughs> 아, 아 방금 아, 치아까지 시원해지는 맛이었어. 젊어서 열심히 살고 미래를 준비해서 나이가 들어서 편하게 사는 팔자. 그게 바로 제 팔자. 결혼에 대해서만 또 말씀을 드리자면 딱 봄에 태어난 물은 대부분 남자가 필요할 때, 초이스라는 단어가 뭔가 좀 그렇긴 한데 어쨌든 anyway, 사랑파, 순정파. 이천이십오 년에 이월부터 오월 사이에 괜찮은 남성이 들어온다. 기다립니다. 그대여 어서 오소서. <laughs> 뭐 그렇대요. 뭐 여기까지. 아구 플래시. 리, 리플래시. 아, 술이 없잖아. 아, 술도 막맥 따라줄게요. 막걸리 좀 이렇게, 예, 짠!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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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짠! <laughs> 아, 아. 막맥이 좋은 게 약간 그게 있어요. 처음은 막걸리. 막걸리나 원, 투, 이제 탄산 쫙 시원해. 일 대 일 그것만 지켜주시면 완벽할 것 같아요. 리필 좀 해보겠습니다. 가세요. 찜찜찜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영상에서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더라고. 의아하죠? 큰 아구 올리고 와사비 얹어 콩나물 딱 한 개. 메무리 가실게요. 짠! 아, 자취하면서 배달 음식을 그렇게 많이 시켜 먹고 그렇지는 않아요. 의외로. 일주일에 한두 번? 그것도 뭐 그냥 먹을까 말까 하기도 하고. 그렇다고 요리를 하고 그런 건 아닙니다. 아무렴 어때? 이렇게 자취하는 게 뭐, 어? 언제 해보겠어 내가. 근데 아까 <laughs> 사주쌤이 말한 것 중에 약간 꽤 좀 충격적이었던 거 중에 하나가 봄에 물 사주 솔로가 많대요. 어이없어. 짠! 아, 음, 음, 뭐야. 아, 제가 엄청 많은 걸 하고 있잖아요. 나름 그러니까 회사도 다니고 있고 야근도 뚜억술하고 그 와중에 대학교도 하나 다니지, 대망의 유튜브도 하고 있지, 운동도 하지, 등등등등 너무 하는 게 많은데 점진적인 우상향 그래프가 이루어질 거는 저는 알아요. 오늘 열심히 살면 내일 무조건 도움이 되지. 알지. 되지 아님. 이따금씩 회의가 올 때가 있어요. 내가 왜 이렇게까지 살아야 되나? 무엇을 위해? 결론. 그렇게 사는 게 의미가 있다. 나도 행복하고 내 주변 사람들도 내 덕분에, 나 덕분에 행복해진대요. 그럼 됐지 뭐. 내가 원하는 바입니다.
짠! 아, 저희 아버지가 사업을 하시는데 요즘 많이 어려워지셨어요. 그래가지고 더 제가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하는 거죠. 왜냐면 저 진짜 남부럽지 않게 사교육, 공교육 뿜뿌에서 많이 받았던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제가 더 성장해가지고 부모님, 동생 다 책임지는, 뭐 미래의 배우자까지 다 책임지는 그런 사람이 되려고요. 단무지로 마무리 가시죠. 짠! 아, 어, 어씨, 저런 저런. 음. 아, 아, 뭐야. 아, 너무 매워. 음. 진짜, 아, 뭐야. 아, 음, 힘은 들지. 근데 누구한테 막 얘기하는 성격이 별로 아니어가지고 잘 말을 하지 않지만 꽤 힘든 삶을 살고 있다. 그래도 좋은 건 저는 스스로 재능이 굉장히 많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열심히 살고 있어요. 부족하지. 근데 이렇게 살다 보면 뭐든 되지 않겠어요? 사주보다 나는 나를 믿어요. 그리고 내 가족, 내 사람들 지키고 멋진 여자가 될 거예요. 예. 멋졌다. 방금 지렸다. 짠!
아, 좋았다. 어떻게 보면은 제가 오늘 어거지스러운 영상을 찍은 것 같기도 하거든요. 결혼 준비? 뭘 결혼 준비를 하고 말고 자시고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피부 관리도 받고 머리도 좀 하고 사주까지 봤는데 제 미래의 남편이 누구인지 모르겠지만 복 받았다. 너무 진짜 아팠거든요. 이거 진짜 아, 눈물이 너무 났어. <laughs> 그 났는데 주름 생길까봐 마음속에서 굉장히 울었다. 아, 노력할게요. 저한테 장가 오세요. 이월부터 오월 사이에. 컴온! 짠! 아, 음. 아, 와사비. 아, 와사비, 와사비. 아, 일단 반샷 가십니다. 짠! 아우, 이거 왜 이렇게 달콤해? 이거 뭐야? 일단 알코올은 오 퍼센트인데 정말 달콤한 게 짱이야. 짠! 아, 저는 구십일 년생이고 결혼을 할 수 있을지 말지도 모르겠어. 그건 또 지켜봐야지. 부딪혀봐야지, 두들겨봐야지 느낄 수 있는 거긴 한데 사주에서도 사실 이렇게 막 그렇게 막 남자 어, 없대요. 결혼 준비는요, <laughs> 저는 그냥 애초에 하는 게 맞다 생각해요. 근데 결혼하기로 했어. 남성분이랑. 했어. 그때부터 결혼 준비하는 게 아니라 전 지금부터 하는 게 결혼 준비라고 생각하거든요. 과일숍 갔죠? 헤어숍 갔죠? 사주까지 봤습니다. 그렇게 나는 결혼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 결혼해야지. 한 번 사는 인생 한 번쯤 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두 번 해볼 수 있지. 음, 짠!
아, 오, 미쳤다. 나 내일 출근할 수 있지? 해야지. 내일의 소희야. 버티자. 버티는 거야. 버텨내는 거야. 버틸게요.